야, 어제 갑목이 퇴근길에 유기견 발견해서 집에 데리고 갔다가 쫓겨났다며?
통화했어.
쫓겨나서 그린공원 돌다가 새벽에 몰래 들어갔대.
갑목이 가족들이 속 터진다고 나가 살라고 했다던데?
갑목이가 불쌍한 거 못 보잖아. 근데 요즘 봉사활동도 열심히 한다고 하지 않았어? 주말에는 동네 어르신 도시락 배달 봉사도 한다던데.
그러니까.
회사 일 힘들다고 해놓고선 시간 나면 봉사 간다 하잖아. 강아지 산책은 아마 부모님이 시켜야 할 거야.
갑목이가 측은한 감정에 완전 약해. 이것저것 생각부터 해야 하는데 불쌍한 감정 느끼면 참을 수가 없는 거지.
문제는 조율을 못해. 혼자 불타올라서 행동부터 하잖아. 주변 얘기는 잘 안 듣고. 가족도 피곤한 거지. 사실 좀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는 것 같지 않아?
허세가 좀 있긴 하지.
근데 문제는 결국 본인이 힘들어져. 유기견 키우면서 가족들이랑 얼마나 싸우겠어. 갑목이 언젠간 진짜 쫓겨날 거야.
그러니까.
늘 바쁘고 좋은 일 하는 건 알겠는데 끝까지 책임지지 못하면 어쩌려고. 그래도 마음 자체는 참 따숩기는 해. 허세가 약간 있어도 갑목이의 눈빛은 언제나 진심이야. 그냥 누가 옆에서 조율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. 인정 많긴 한데 그러다 보니 얽히고 설켜.
맞아.
좀 내려놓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해야 할 텐데 말이야. 그 부분은 을목이한테 좀 배워야 해.